내가 보기엔 큰 돈은 안 보여. 그거 때문에 내 삶을 여기에 바쳐? 인생을? 올인해? 그렇게 이게 그래서 점을 봐야 되는 이유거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두 부부가 살아가기 어렵게 말도 많고 탈도 많댄다. 본인도 그렇고 남편도 그렇고 시시각각 싸울 일이 많고 감정 소비할 일이 많아서 늘 노심초사 본인이 걱정을 해야 되는 수준이고, 남편 말썽 많아, 말, 남편 때문에 말썽이 많았죠. 바람이 나서 밖으로 돈다라는 소리가 나오고 여자를 만나서 자꾸 말썽을 부린다는 소리가 나오거든. 그래서 여자 부분 때문에 조금 고민이 될 일이 좀 있을 것 같아, 본인이.
네, 바람을 하도 많이 폈죠. 일 년 전에도 폈고 오 년 전에도 폈고 오 년 전에도 폈고 그냥 시시때때로 피긴 피는데 그냥 아들, 애들 챙기느라 그냥 이대로 살기는 살았는데 요즘 몸도 아프고
오 년이요? 음. 근데 이렇게 보니까 뭐 몸을 아, 아픈 거는 아픈데 남편분이 지금도 바람을 핀다는 소리가 나오거든요. 내가 이렇게 봤을 때는 남편 딴 여자가 있어. 근데 이게 뭔가 끊이지 않은 것 같아. 그 전에 바람 폈을 때 뭐, 거, 뭐, 저기, 그 전에 바람 핀 여자하고 인연이 끊기지가 않고, 끊이지가 않고 지금 계속 인연이 가서, 어? 잠깐 헤어졌다가 다시 만나고 이런 걸로 좀 보이거든. 그래서, 아휴, 답답할 일이 많겠다. 어쨌거나 이렇게 힘들 일이 많겠다. 뭐냐. 그러고 보니 이거는 내가 봐서 정리를 하시는 게 맞을 것 같다. 왜냐면 뭐 남편분이 특별하게 집안에 뭐 와서 뭐, 뭐 특별하게 도움을 주는 게 있나요?
뭐 그런 것도 없어요. 그냥 제가 일하는 것도 다 그냥 생활비로 들어가고 뭐 벌기는 번다면 갖다 주기는 갖다 줘도 그거 가지고 생활도 안 되고 그냥 이러고 살고 있어요.
아니, 이러고 사는데 뭐 그럼 뭐 지금 오늘 오신 이유가, 에? 뭐 두 분이 지금 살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 걱정도 좀 있을 테고.
유산 때문이에요. 에? 유산이요.
무슨 유산?
시어머니가 이제 사실 제가 시어머니를 모시고 산 지가 조금 됐는데 음. 이제 원래 저한테 작게 조그만하게 집 하나를 주기로 약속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사실 그거 믿고 살아온 시절도 좀 길고요. 근데 그 언제 해줄랑가도 사실 궁금하고 이대로 그냥 이혼하는 게 맞나도 싶고 저희 어머니가 절대 아들, 그러니까 남편한테 물려줄 생각은 지금 없으신 거는 같거든요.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생각은 없어도 다 나중에 주게 돼 있어요. 근데 당장 오늘 내일 돌아가실 것도 아니고 지금 꿈꾸지 않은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어머니 성이 뭐예요?
당장 뭐 돌아가신다 뭐 이런 소리도 안 나오고 뭐 오늘 내일 오늘 내일 뭐 하지도 않을 것 같고 조금 더 연명하셔서 명은 있으실 것 같은데 뭐 그렇다 한들 뭐 아들한테 안 준다고 한들 뭐 갑자기 뭐 진짜 죽을 때까지 돌아가실 때까지 안 주고 이러진 않으실 것 같고 어느 정도 좀 챙겨는 주실 것 같은데.
응.
근데 그게 유산이라는 부분이 어쨌건 어머니 재산이 우리 며느리분한테 갑자기 넘어와서 뭐 진짜 뭐 잘 살고 이러진 않으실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잘 사는 어떤 금전적인 부분 때문에 본인께서 지금 남편분이 바람을 피고 딴 여자를 만나고 이렇게 계속 살아도 그냥 그거 하나만 믿고 그냥 가는 거네. 그쵸? 뭐 어쨌거나 이별수가 있어도 그냥 응? 어떻게든 넘겠다. 나는 이별 안 하겠다 이거잖아.
그죠? 이제 받을 수 없다 하면은 이제 선생님 말씀 듣고 안 되면 이혼을 그냥 해서 따로도 살까 하려고 한번 와봤어요.
뭐 생각이 없으신데 이혼에 대한 생각이. 생각만 하고 그냥 또 넘어가고 이러실 것 같아. 한평생 그렇게 살았듯. 이게요, 습관이 버릇이 된 게 무섭거든요. 끊어내지 못하면 계속 흘러가고 갑자기 뭐 남편하고 등 돌아서 갑자기 내가 어디로 가나, 어? 어? 가진 것도 없고, 어? 땡전 한 푼 없는 것 같은데 앞으로 내가 먹고 살려면 돈이라도 있어야 되고, 어? 한 푼 두 푼 가야 되는 이 비참한 현실, 이거를 정신적으로 끌어내지를 못하는 거야. 내가 어렵고 내 힘든 거에 대한 것만 생각하니까. 근데 사실 이게 이런 게 어마어마한 스트레스가 오거든, 본인이. 응? 이 스트레스가 나중에 병이 될 수가 있어요, 내가 봐서는. 그래서 크게 화병이 될 것 같아. 화병. 화병 플러스 뭐, 어? 여러 가지 뭐 암이 될 수도 있고. 그래가지고 만약에 나중에 뭐 몇 년 뒤에 돈이라도 좀 받았어. 근데 아파버리면 그때 돼서 그 돈 다시 또 수술비로 다 쓰고 그걸 끝나는 거예요? 그렇게 이게 그래서 점을 봐야 되는 이유거든요. 그걸 어떻게 이제 처, 처신을 하고 어떤 식으로 살아야 될지를 일단은 아셔야 되는데, 기주님이 이게 그냥 이렇게 사는 게 그냥 버릇이 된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내가 봐서는 끊어내야 될 것 같아. 남편분하고 이 사람하고는 헤어져야 돼요. 어, 이거는 이혼을 했으면 천 번을 했고, 어? 만 번을 했어야 돼. 그깟 돈 뭐 몇 푼 뭐 얼마나 될지 모르겠지만, 어, 그거 내가 보기엔 큰 돈은 안 보여. 어? 그거 때문에 내 삶을 여기에 바쳐? 인생을? 올인해? 아, 그건 아니고. 왜냐면 나중에는 남편하고 내가 봐서는 남편이 등 돌아서 나갈 것 같아, 더. 이게 계속 심해지다가. 어. 그거보다 더 비참한 게 있을까? 난 그렇게 생각하는데.
네, 알겠습니다.
응, 그래서 잘 보셔야 될 것 같아. 지금 그냥 이거는 아닌 것 같아. 유산은 내가 봐서는 지금 어려운 것 같아. 그래서 시간을 좀 건너서 봐라. 그리고 남편분은 인연이 좀 되기가 어렵다.
알겠습니다.
저분이 봐도 내가 마음이 편하지가 않다. 왜냐면 뭐, 어? 어차피 본인은 참고 견디고 이제까지 진짜 어, 몇 번 울었어도 몇십 번, 몇천 번, 몇백 번 울었을 텐데, 어? 그거를 모두 인내하고 여기까지 이게 온 게 용기도 대단하고. 근데 이거를 봐서는 나중에 남편분이 재산이 생기고 그러잖아. 조금 그런 거 법적으로 좀 하면 본인도 조금 받을 수 있는 유리한 것도 있지, 있기는 있어요. 남편분 재산이 좀 늘어나고 그러면. 그러니까 너무 이제 음, 아니하기는 생각 말고, 그러니까 지금 당장 헤어져서 뭐 막 이러려고는 안 하더라도 그런 여, 여러 가지 내가 앞으로 내 삶을 위해서, 그쵸? 어, 어떻게 좀 방법, 내가 잘 살고자 하는 방법을 택해서 그쪽을 조금 공부해보고 여러 가지 좀 알아보십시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